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ee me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드디어 부산에 갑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부산에 가는 것 같아요. 일단 직거래를 하는 장소를 가려고 딱 보니까 오히려 해운대보다 더 밑에 있는 동구로 가야 되더라고요. 제가 오늘은 멀리 가는 거 혹은 장거리 챌린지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좀 빨리 부산에 가야지 저도 거기서 또 작업도 하고 직거래도 하고 충전도 하고 뭐 이럴 거 아니에요. 지금 구십칠 퍼센트가 됐는데 백 퍼센트가 되고 나면 아직 오백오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물론 믿진 않지만 <laughs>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하고 나면요, 백십 킬로미터로 쏴서, 백십 킬로미터가 쏘는 건가? <laughs> 아, 그냥 백십 킬로미터의 정속 주행으로 경부고속도로를 따라서 부산까지 한 방에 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 킬로미터로 일단 맞춰놓고 달릴 거지만 도로 상황에 따라 조금씩 속도는 변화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스타필드 하남에서 부산 동구까지 직거래 장소까지 가는데 몇 킬로미터를 가고 에너지는 얼마나 쓰고 몇 퍼센트가 남고 몇 킬로미터의 가용거리가 남아서 도착을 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행복한 부산행 매우 기대가 됩니다. 내일 부산 모터쇼도 기대가 되지만 지금 이렇게 또 간만에 부산으로 가는 여정 자체가 굉장히 즐겁기 때문에 매우 기대가 됩니다. 지금 구십구 퍼센트고요. 오백십칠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지난번에 백 퍼센트에서 오백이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했는데, 자, 구십구 퍼센트, 어이구, 백 퍼센트가 됐네? 오백십팔 킬로미터. 근데 아직 충전을 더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그냥 멈춘 거예요. 지난번이랑 열화율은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킬로미터를 다니는데 평균 에너지는 백구십삼 와트시가 쓰여졌어요. 많은 분들께서 십육 점 이 버전인데 연비가 안 나오는 버전에 타이밍 맞춰갖고 장거리 챌린지를 했다더라, 십팔 도에 맞춰놓고 최고로 시원하게 틀어놓고 달렸다더라, 엄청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다 그냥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부산을 떠나면서 다시 한번 연비에 대해서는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십육 점 삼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아주 야비롭게 연비가 안 나오는 버전에 딱 맞춰가지고 장거리 챌린지를 했다는 그분한테도 <laughs> 나 좀 궁금하다. 평균 에너지가 이번에 십육 점 삼으로 내가 업데이트를 했는데 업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는 제대로 연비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근데 오늘은 어쩌지? 백 킬로미터로 다닐 게 아니고 백십 킬로미터로 다닐 건데.
야, 굉장히 오랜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부산 자주 갈 때는 정말 자주 자주 봤었던 경치였는데 <laughs> 최근에 부산을 많이 안 가서 아우, 급 끝나가 마려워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도 휴게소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지금 몇 킬로쯤 왔지? 팔십구 킬로미터 왔는데 평균 에너지가 킬로미터당 백오십육 와트시가 나오고 있네요. 십사 킬로와트시의 총 에너지를 쓰고 있고요. 진짜로 십육 점 이 버전에서 조금 표기가 안 됐나? 뭐 이런 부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랑 똑같거든요. 팔 도에 맞춰놓고 달렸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조금 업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뭐 연비가 잘 나오면 저는 좋은 거죠 뭐. 자, 그럼 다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딱 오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잠깐 왜 켰냐면요, 오십 퍼센트를 쓰면 몇 킬로와트시의 에너지를 썼는지가 궁금했는데 지금 삼십육 킬로와트시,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칠십이 킬로와트시라는 뜻이죠. 연비가 잘 나오는 것과는 별개로 얘는 그로스 배터리가 팔십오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갖고 있는 친구인데 보여지는 것만으로는 오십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쓴 거는 삼십육 킬로와트시, 백 퍼센트 쓰면 칠십이에서 많이 써봐야 칠십오 킬로와트시. 그러니까 네트 배터리 있잖아요. usable 배터리는 칠십이에서 칠십오 킬로와트시 정도가 맞다 라고 하는 거를 이번 실험에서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지난번 실험에서도 오 퍼센트 남기고 칠십 킬로와트시를 썼으니까 비슷하게 결과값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재밌네요. 와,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여기 되게 신기하다. 유턴 표시도 너무 신기하고, 부산이 옛날부터 약간 신기한 신호체계 같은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부산 되게 자주 왔었는데도 일방통행도 또 이쪽에 있네. 일방통행. 아, 재밌습니다. 아이고, 도착했다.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산이고요. 주행거리계 딱 삼백팔십 킬로미터 왔네요. 총 에너지는 오십칠 킬로와트시를 썼고요. 평균 에너지는 킬로미터당 우와 백사십구 와트시. 뭐야, 연비 겁나 좋네. 왜 또 이렇게 좋게 나오는 거야 도대체? 지난번에 마치 내가 한 게 뻥 같잖아. 백사십구, 육 점 칠일. 재밌네요. 지금 이십이 퍼센트의 배터리를 남기고 백십사 킬로미터의 가용거리도 남기고 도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고 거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일 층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충전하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파라다이스 호텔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차저 부산 진짜 오랜만에 도착했습니다. 뻑 하면 왔던 곳이 여기였는데 이십 킬로미터를 왔는데 십칠 퍼센트나 남아있어요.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 아, 약간 연비가 떨어졌네요. 백오십이 와트시. <laughs> 아이고, 고생했다. 예전이랑 다르게 여기가 이제 마냥 있을 수만 없는 주차요금이 생겼어요. 두 시간 이후엔 십 분당 천 원, 일 일 주차는 사만 원, 이렇게 주차 요금이 생겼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충전을 하고 난 다음에 청사포 해수욕장 맨날 가가지고 뭐 자는 데 있어요. 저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던 곳인데 거기 가서 어느 정도 충전을 하고 차박 준비를 하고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청사포 해변 쪽 가면은 아마 먹을 것도 좀 있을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밥도 먹고 소주 한잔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잘 충전을 하러 왔고요. 그리고 부산도 잘 도착했고 중고거래도 잘했고 지금 여기 굉장히 시원해요. 와, 서울이랑 다르구나. 여기는 똑같습니다. 파라다이스 호텔은 서울이랑 다르게 굉장히 시원합니다. 와, 되게 시원하다. 아무튼 충전 다 시키고요. 청사포 해변가로 가가지고 숙박 준비를 하고 편집도 좀 해야 돼요. 오늘 편집할 수 있게 다 만들어 놨거든요. 오늘 이렇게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몰랐는데 얘 또 이거 오늘 제품들은 전부 테츠 겁니다. 테츠에서 선물도 받은 이거는 테츠 테이블. 근데 이게 제가 예전에 아이오닉 파이브를 갖다가 카피스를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진짜 짱입니다. 진짜 짱. 너무 편리하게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죠. 대박. <laughs> 전력이 워낙 빵빵하니까 에어컨 틀어놓고 이렇게 즐기기에는 더할 나위가 없어요. 짜잔. 음. 미친다 미쳐. 와, 진짜 맛있다. 소주를 남겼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할 일도 있고 지금 또 들어가서 촬영을 해야 돼요. 이것저것 막 잠자리도 깔고 차박하는 영상 촬영도 해야 되는데 소주를 다 먹어버리면 분명히 두 병을 또 먹고 싶을 거고, 그러면 또 조그만 거 안주 또 시킬 거고, 그러면 내일 아침에 술 똥 쌉니다. 와, 달 대박 떴습니다. 달이 대박 떴는데 너무 흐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 뿌에 뿌에. 차박 준비를 슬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 Y들이 다 여기가 안 눌려. <laughs> 요게 이제 sunshade입니다. Sunshade. 요거를 해야 엄청 시커멓게 잘 수 있단 말이에요. 쭉 밀면 딱 이렇게, 아우 아주 좋아. 이렇게 되면 수평이 딱 맞고, 그럼 이 위에다가 날개 모양으로 싹 피면 이걸 딱 돌려주면 공기가 주입이 됩니다. 블랙박스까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네오디움 하고 난 다음에, 사실 이것만으로도 이렇게 딱딱 끼워지긴 하지만 사실 이렇게만 해도 충분한데, 오, 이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빛이 한 군데도 안 들어와요. 이렇게 날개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오, 대박. 자, 이렇게 되면 이 선루프 여기만 빼고 이쪽은 완전히 다 칠흑 같은 어둠. 잠자기 정말 좋겠죠. 자동 sunshade가 있잖아요. <laughs> Sunshade만 딱 가리면은 완전히 어두워지겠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와, sunshade 이렇게 가리고 라이트를 딱 끄면 완전 시커먼 밤 되는 거죠. 뒤쪽만 어두우면 잠자는 데는 충분합니다. 사실 여기 때문에 정말 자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암막으로 가려지니까 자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열두 시 칠 분이에요. 오전 중에 일어나서 일출을 봐야 되거든요. 이쪽에서 일출 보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저는 지금 달이 막 미친 듯이 떠있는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쪽 말고 이쪽에서 해가 뜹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출을 볼 수 있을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모기가 없어서 진짜 너무 다행이네요. 모기 있었으면 아마 지옥이었을 텐데. <laughs> 테츠 암막 개쩐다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여. 앞쪽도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지금 이거 후레쉬 끄잖아요? 하나도 안 보입니다. 하나도. 밖에 빛이 안 들어와요. 근데 밖에가 지금 어둡냐? Nope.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잠깐 내려볼게요. 이거 봐요. <laughs> 바로 위에 이렇게 라이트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끼우면 하나도 안 보여요.
와, 이거 여러분들 차박하면요, 이거 진짜 좋아요. 주무시기 정말 좋습니다. 뭐 난 밝아도 잘 자 그러시면 상관없는데 정말 다 가려줍니다. 완전 좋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너무 잘 잘 수 있겠다. 테츠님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여섯 시 이십삼 분이네요. 오, 깜짝이야 씨. 흐려가지고. 어휴, 야씨, 까마귀가 엄청 크네. 이제 다시 또 일어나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라다이스 호텔 가가지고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칠십삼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밤새도록 에어컨이 진짜 거의 안 먹습니다. 오. 아, 뭐야, 깜짝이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
아, 핸드폰으로 찍지 마.
아니, 나도 있어요. 신사용님이시, 신사용님. 최성호님이시다. 우와, 대박. 오, 맛있겠다. 고기가 있어, 고기가. 음. 비피디와 솔님, 승호, 아, 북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희 형이다. 아유, 오, 오셔서 오셔서 전화, 아, 전화래. 아, 근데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모델Y 뭐 어떤가요?
난 못 올까봐 안 타고 왔거든.
아, 뭐 어마어마한 별들의 전쟁이에요. 승희 형도 있고 모트라인도 있고 비피디도 있고.